안녕하세요. 귀농귀촌 부부 팔팔팔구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업로드를 했어요. 저희 부부의 포부는 많으면 하루 한 개 영상, 늦어도 이, 삼 일에 한 개 영상을 올리자가 목표였어요. 정말 개소리였어요. 일주일에 한 개 올리기도 빡센 것 같아요. 오전, 오후 프로그램을 마치면 둘 중 하나예요. 녹초가 되거나 술을 마시거나. 하루하루가 너무 재밌어서 빨리 영상으로 남기고 싶다라는 마음이 굴뚝같지만 하루 일과가 끝나면 체력은 개피예요. 엄청난 피지컬로 겨우 살아서 돌아옵니다. 일 주차 첫날이자 첫 과제는 비료랑 퇴비 뿌리는 작업이에요. 아주아주 구수한 냄새가 코를 강타하고 찌르고 엎어치기하고 난리도 아니에요. 똥냄새가 된장찌개 냄새로 변하는 순간 뭔지 모를 쾌락이 찾아와요. 한 해 농사의 시작인 비료 뿌리기이기에 더 열심히 했어요. 날라서 트랙터에 옮기면 마을 대표님이 뿌려줘요. 옛날엔 하나하나 손으로 뿌렸다는 생각을 하니 정말 감탄이 절로 나와요. 그리고 첫날 업무가 끝났으니 환영 파티를 해요. 역시 누군가를 반겨주는 음식은 수육이죠. 먼저 불을 지펴요. 캠핑 부부답게 풀파워 토치를 꺼내봐요.
네.
나름 인기가 있어요. 파와 양파로 육수를 우려내고 물이 끓으면 된장과 양념을 풀어서 푹 끓여요. 다같이 모여서 막걸리에 수육과 김치를 싸먹으면 오늘 하루 피로가 다 풀려요. 산채마을 마스코트 초코는 졸라 시크하지만 고기 줄 때는 세상 애교쟁이에요. 원래는 한 손만 주지만 이날은 두 손을 줘요. 둘째 날은 머그컵 만들기 체험에 들어갔어요. 흰색 머그컵에 직접 그린 디자인을 프린팅해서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컵을 만드는 거예요. 남녀노소 쉽고 재밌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에요. 색연필로 특수 종이에 그림을 그리고 색칠을 해요. 종이를 머그컵에 테이프로 고정시키고 기계에 넣어서 열을 가하면 완성이에요. 둘째 날이라 아직은 서먹서먹해서 다들 그림 그리기에 집중해요. 저도 초집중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초 어색하기 때문이지요.
그 팀장님, 저기 사무장님은.
오후에는 직매장이 열린다고 해서 구경 갔어요.
사실 아무런 장비가 없던 저희 부부는 어제 비료 뿌리기 할 때 운동화를 신었는데 전 세계의 모든 똥들이 들어간 기분이었어요. 발냄새가 아닌 똥냄새가 방에 진동해요. 남편은 계속 제 발에서 똥냄새 난다고 놀려요. 어쨌든 장화와 팔토시를 샀어요. 장화는 무릎까지 오는 개간지작살 디자인으로 샀어요. 파란색이 엘레강스하면서도 강인함을 상징하는 것 같아요. 팔토시는 알록달록 디자인을 샀어요. 너무 강해 보이면 일을 많이 시킬까봐 연약한 이미지의 디자인을 골랐어요. 셋째 날이 왔어요. 오늘 드디어 저희 산채마을 어벤져스가 돈을 벌러 나가는 날이에요. 도보로 십 분 정도 거리의 집인데 작년에 사용했던 폐비닐을 수거하는 일이에요. 저희 어벤져스 팀은 농사의 고수가 아니기에 최저시급만 받고 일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폐비닐 제거는 저번에도 해봐서 손쉬운 작업이었는데 옥수수대가 있는 곳에 폐비닐 수거는 진짜 개헬이에요. 원래는 폐비닐을 반으로 잘라서 제거해야 하는데 남편은 그것도 빡친다면서 옥수수대를 다 뽑아버렸어요. 남편은 서울에서 직장 다닐 때 스마트한 이미지였는데 여기선 좌뇌, 우뇌 가릴 것 없이 무뇌 상태로 일을 하고 있어요. 일 주차 마지막 날, 비료만 엄청 날랐습니다. 우리 대표님이 땅이 어마어마해서 나르는 비료도 어마어마합니다. 한 삼천 포대 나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니 많은 일을 한 한 주였네요. 그래도 웬만해서는 이, 삼 일 간격으로 영상을 만들려고 해요. 일주일이 지나버리니 그때의 감정과 기억이 잘 떠오르지 않아서 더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보람찬 한 주가 지나갑니다. 여러분들의 한 주는 어땠나요? 분명 저번 주에 저희 부부였다면 시끌벅적한 식당에서 맛있는 음식에 맛있는 술을 마시고 있었을 텐데요. 여기는 밤 일곱 시 반만 지나면 새까매집니다. 다음 주는 어벤져스 팀과 더 친해져서 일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이야기거리를 만들고 싶네요.